이른바 청년 무직자가 120만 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직조차 안 한 쉬었음 청년은 50만 4천 명으로 2003년 통계 집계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도전을 해보고 싶다. 공무원도 준비를 해보고 다른 취업 공부도 좀 해가지고 시험도 보고 면접까지도 보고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게 다 합격이 되는 게 아니거든. 일 때문에 치이고 아니면 일하기도 전에 그런 시스템에 치이고 또 막상 일을 했는데 사람 때문에 치이고 각각의 상처가 많으면 숨게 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10명 정도가 지원한다고 하면 보통 시험이라는 게 있으면 다 합격하는 게 아닌데 합격을 안 했을 때 그런 차선책이 없는 상태로 그냥 무조건 준비하는 경우가 대표적으로 좀 그런 케이스가 많아. 할 수 있겠지? 재수 또 할 수 있겠지? 삼수. 아, 이제는 주변 사람도 나를 응원해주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숨어버리지. 근데 그런 경우에 뭐 응원을 할 수 있으나 그건 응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회 시스템적으로 좀 취업을 하고 합격을 하고 하는 사람들도 물론 존중하고 축하를 해줘야 되지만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한 여러 가이드라인들이 많이 있어야 돼. 무조건 떨어지는 게 실패는 아닌데 대기업에 못 가면 실패를 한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공무원 같은 공부를 하는 경우에도 떨어지면 실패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차선책 그리고 다양한 직무 경험 또 괜찮은 직장 이런 부분을 하면서도 도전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계속 내가 한 길만 파게 되는 경우는 점점 숨게 된다. 주변도 하나둘씩 나이를 먹고 떠난다. 그럼 혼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 그런 이제 취준생 케이스, 직장 생활 했을 경우에 내가 이제 상당히 무시를 많이 받는 조직이 있는 경우, 사람 때문에 이제 진절머리가 난다 이런 곳에 있는 경우도 숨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지. 근데 그런 경우는 점점 이제 사람을 대하는 게 싫어지고 또 그런 게 반복되고 하면 혼자 숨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 이런 부분은 근데 많이 사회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관마다 노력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건 다 운이기 때문에 직장 생활도 운이고 또 본인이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런 운이 없으면 그렇게 어쩔 수 없는 우리 은둔형 외톨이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 그런 것들을 잘 가이드를 해줘야 될 부분이 사회고 부모인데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지금 현실이죠. 다 합격생만 축하를 받고 취업을 해도 좋은 곳에 간 사람들이 축하를 받고 다 그런 시대가 됐으니까. 근데 그게 그것만 의미 있는 삶이 아니거든. 그걸 알아야 되는데 자꾸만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간판을 따지니까 사실상 본인이 점점 숨어들 수밖에 없지. 현실적으로 얘기해주면 취준생이 되었을 때 불안감을 갖는다는 거는 본인이 그동안 그만큼 열심히 안 살았던, 제대로 열심히 살려고 해보려 하지 않았던, 그게 이제 본인은 열심히 살려고 했겠지만 정말 열심히 살아본 경험이 없는 경우가 더 불안해. 그 얘기는 뭐냐면 대학을 따져도 뭐 무조건 아니지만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 친구랑 그래도 뭐 항상 놀다가 아무렇게나 그냥 내가 살다가 성인이 된 경우랑 다르거든. 근데 본인이 일단 받아들여야 된다. 불안함을. 내가 그동안 열심히 안 했다라는 거를 받아들이는 순간 길이 열린다. 근데 그런 부분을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 현실만 놓고 계속 아, 나는 왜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동안에 남들은 두세 배 이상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이 결국 좋은 곳을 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자격증을 한 20개씩 가지고 있는 사람이랑 이제 한 2개 가졌습니다 이런 사람이랑 차이가 나듯이. 근데 그런 객관적인 시선으로 나를 바라봐야 되는 게 첫 번째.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거를 놓고 보면은 더 열심히 하려는 자세로 가야 되는데 자꾸만 잘 된 사람이랑 비교를 하니까 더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하려면 일단 자기 객관화가 있어야 돼. 지금 나이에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는가? 뭐 예를 들어 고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했는가? 아니면 뭔가 몰두해 본 적이 있는가? 가장 내가 열심히 한 게 있는가? 죽기 살기로 해본 게 있는가? 이런 거. 그런 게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 보통 그런 경우가 이제 불안감만 커지는 경우가 많이 있지. 근데 아니고 본인이 열심히 살아서 뭔가 성취를 해보고 뭔가 달성도 해보고 이렇게 뭔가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알아서 길을 알아서 가. 불안한 경우는 본인이 아무것도 가진 게 없기에 상대적으로 너무 초라하기에 그래서 불안감이 더 크다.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되는데 자꾸만 비교만 하는 거다. 지금부터라도 해야 된다. 길게 보면 지금 나이가 그렇게까지 뭐 많지는 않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면 된다. 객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해. 객관화. 나의 현실적인 지금의 역량, 현실, 수준 그런 걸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